선 많이 보시나요?
예? 아, 네. 집에서 빨리 결혼하라고.
저도요.
그럼 시간 낭비하지 말까요?
네, 그럽시다. 서로.
연봉은요?
그쪽은요?
집은 있어요?
그쪽은요?
시집살이 있어요?
처가살이 있어요? 어차피 조건을 보고 하는 결혼이었습니다. 조건이 맞으면 결혼을 전제로 한 연애의 시작이었고 아니면 애초에 시작도 안 할 사이였기에 솔직하기로 했습니다. 그녀 역시 마찬가지였고요. 우리 두 사람은 제법 통하는 사이였습니다. 사실 조건 맞는 사람 중에서 백 퍼센트 마음 맞기란 힘들다는 것을 서로 알고 있었죠. 양보할 것은 양보하고 존중할 것은 존중하기로 했습니다. 이만한 조건에 외모도 성격도 괜찮은 사람을 더 이상 찾기 힘들 것 같았습니다. 그녀 역시 마찬가지였겠죠.
으, 이거 너무 꽉 끼는 거 아닌가요? 괜찮아요. 어차피 결혼식 앞두고 다이어트 많이들 하시니까 식장에서는 잘 맞으실 거예요. 아무래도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.
자기 요즘 살 좀 찐 것 같은데?
그런가? 하긴 요즘 야식을... 웁, 웁! 임신입니다. 결혼 선물이 되겠네요.
놀랐습니다. 그럴 일은 있었지만 이렇게 쉽게 임신이 되다니요. 아이를 낳고 하기엔 너무 늦을 것 같아 결국 배부른 상태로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. 야, 남편 능력이네. 안 죽었다. 열심히 살아라.
아기 잘 키워. 행복해야 해.
그렇게 저희는 신혼을 즐길 새도 없이 아이와 함께 결혼 생활을 시작했습니다. 아이는 무럭무럭 자랐습니다. 정말 행복했습니다. 제가 원하던 이상적인 가정의 모습이었죠. 한 가지 아쉽다면 둘째가 생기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. 첫째는 쉽게 생겼는데 말이죠. 그리고 한 가지 더 이상한 점은 어... 우리 아들은 누구 닮았지?
나 닮았잖아. 원래 아들은 엄마, 딸은 아빠 닮는다잖아. 자기 둘째 원해? 그럼 자기 닮은 딸 낳던지. 몸에 좋은 거 좀 해줄까? 요즘 시원찮던데. <laughs>
음, 근데 자기도 안 닮은 것 같은데?
자기 정말? 웃으면서 넘기려고 했더니 왜 그래? 애가 다섯 살도 안 됐는데 닮긴 누구를 닮아. 애가 벌써부터 엄마 아빠 닮으면 그게 이상한 거지. 그리고 당신 나 의심해? 이혼해줘? 짜증나게.
갑자기 화를 내는 아내도 이상했지만 억울했습니다. 아이는 정말 우리 중 누구도 닮지 않았습니다. 이상한 일이었죠. 야, 유전자 검사해봐. 유전자 검사? 그래, 요즘 그거 필수 아니냐. 필수는 무슨. 허, 얘가 요즘 세상 물정 모르네. 전 세계적으로 친자 확인 통계를 보면 삼십 퍼센트가 지애가 아니래요. 뭐? 그게 말이 돼? 그럼 전 세계 삼십 퍼센트가 아니, 모두가 그렇다는 게 아니고 너처럼 의심스럽다고 생각해서 검사하는 사람들 중에 삼십 퍼센트라는 거지. 인구수 대비가 아니고. 이거 말 조심해야 된다. 예를 들어서 똥꼬에서 피 나오고 졸라 아프네. 검사 받읍시다. 치질 확률 삼십 퍼센트입니다. 이거랑 우리나라 인구 다 검사했는데 삼십 퍼센트가 치질입니다. 이건 다른 이야기 아니냐.
해봐. 요즘 십만 원에도 해준다던데. 하고 나서 마음 편안하게 깔끔하게 의심해서 미안하다. 더 잘해줄게. 이렇게 해야지. 거꾸로 생각해봐. 너랑 똑같이 생긴 옆집 애가 있어. 와이프가 의심해. 그럼 의심을 풀어줘야지. 똑같은 거야. 또 모르지. 애가 병원에서 바뀌었을지도. 왜? 가끔 그런 사건 있다잖아. 친구의 말에 어느 정도 설득이 되었습니다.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아들의 존재와 아내를 의심하고 싶진 않았지만 아내의 카드 내역서를 본 저는 아내에게 뭔가가 있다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 아내의 카드 내역서에는 대학병원에서 결제한 내역이 있었습니다. 아내가 병원에 간 날은 바로 제가 아내에게 애가 누구도 닮지 않았다고 이야기한 바로 그날이었습니다. 저는 며칠 동안 아내의 컴퓨터 비밀번호를 찾기 위해 미친 사람처럼 매달렸습니다. 그리고 아내의 컴퓨터 비밀번호를 푼 순간 저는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. 아내의 컴퓨터로 자동 로그인되는 비밀 에스엔에스 계정에는 아내가 과거 남자친구와 함께 간 여행 사진들이 오랫동안 보관되어 있었습니다. 그리고 그 사진이 찍힌 날짜는 바로 저희가 결혼을 약속한 그 이후였습니다. 모든 퍼즐이 맞춰졌습니다. 아내가 병원에 간 이유까지. 결국 저는 자고 있던 아내를 깨웠습니다. 그리고는 모든 사실을 이야기했죠. 아내는 전 남자친구와의 사진까지 발각된 것을 알게 되자 울면서 모든 것을 실토했습니다.
사실, 사실은 결혼식 앞두고 전 남자친구랑 이별 여행 갔었는데 딱 한 번이었어. 그때 딱 한 번이었다고.
말해. 검사 결과만. 다른 건 듣기도 싫으니까.
그, 그게 미안해. 미안해, 자기야.
결국 제가 미친 듯이 사랑한 제 아들은 제 친아이가 아니었습니다. 저는 아무것도 모른 채 와이프의 전 남자친구 아이를 키우고 있었던 거죠. 아내는 자신도 몰랐던 일이라며 단 한 번뿐인 실수였다고 용서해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. 사랑으로 시작한 사이는 아니었지만 살면서 많은 사랑과 정을 나누었던 아내. 지금 다시 시작한다고 해서 또다시 좋은 가정을 꾸릴 수 있을지 겁도 나고 특히 아이와도 정이 많이 들었습니다. 지금 와서 아이를 다른 곳에 보낸다면 그 아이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 그런 걱정도 들고, 그렇지만 제가 친자식도 아닌 이 아이를 평생 키울 수 있을까요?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